전파 무기로 무너진 삶. 고통받는 주민과 그 가족의 절규. 무대 편안한 거실 피해자가 책을 읽고 있다. 가해자 1 윗집의 소음으로 시작. 큰 소리로 어두운 밤보다는 늦은 아침이 더 나아 그렇지? 그의 목소리에는 의도가 담겨 있다. 피해자 고개를 숙이며 책에 집중. 전혀 신경 쓰지 않으며 속삭인다. 소음이 들리네. 그냥 무시해야지. 가해자 2 아랫집에서 장비로 감시하며 야, 좀 더 크게 말해도 될까? 내가 듣고 싶어하는 대사야. 멀리서 외치는 듯 찌질한 행동. 피해자 여전히 고요한 표정으로 읽고 있다. 가해자 3 공사장 인부처럼 공사소음과 섞여서 너를 위해서 준비된 멜로디야. 듣기 좋지? 웃음소리와 함께 도망가며 관중 가해자들의 어처구니 없는 행동에 웃음. 피해자 속으로 생각하며 이게 무슨 상황인지 나를 그리워하는 연인이야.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급히 말했다가 도망친다. 가해자 4 택배기사로 등장. 택배를 내려놓으며 너의 이름은 나의 마음속에서 길게 살아남아. 피해자를 바라보며 시큰둥한 반응. 피해자 조용히 집안을 둘러보며 신경 쓰지 않는 듯 과연 이분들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 걸까? 가해자 1 차 안에서 비겁하게 말하기. 차에서 드라이브 중 언제나 너의 뒤를 따라가고 싶어 주인공님. 그들의 표정은 마치 사랑에 빠진 듯. 피해자 자신이 지금 집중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주의를 돌린다. 가해자 2 여전히 속삭이며 주변에서 힘을 얻는 듯. 조용히 우리 관계는 특별해 맞지? 주변 주민들에게 어필하는 가증스러운 행동. 주민들 입꼬리를 올리며 고개를 내젓는다. 피해자 무관심한 표정으로 흥미로운 발상들이네. 가해자 3. 각종 잡음을 만들어가며 지금 너의 소중한 순간에 개입해볼게. 여기저기서 소리와 함께 물러난다. 피해자 안도의 한숨. 정말이지 이들은 마치 변태처럼 변태짓으로 나의 집중력을 뺏는구나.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